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시월 이십구일 기준으로 리플 엑스알피의 시세 흐름과 최근 이슈, 그리고 향후 전망까지 종합적으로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영상 상단에 보이는 공일공 구구오구 육육일일 번호로 문자 주시면 보유 수량과 평단에 맞춰 개별적인 대응 전략을 안내드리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먼저 시세 흐름부터 살펴보겠습니다. 현재 리플은 삼천팔백 원대 중반에서 움직이고 있으며 최근 들어 단기 반등 흐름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지난 시월 중순 삼천이백 원 초반까지 빠졌던 급락 구간 이후 꾸준히 저점을 높여가며 기술적 반등을 시도하고 있죠. 하지만 삼천오백 원대 부근에서는 강한 매도 저항이 확인되고 있습니다. 즉 단기 상승세는 이어지고 있지만 아직 추세 전환의 확실한 신호는 나오지 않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차트를 조금 더 깊이 들여다보면 칠월 중순 이후 리플은 한 차례 큰 상승을 보이며 오천 원 근처까지 터치한 뒤 장기 조정 국면으로 들어갔습니다. 구월부터는 지속적으로 고점이 낮아지는 하락형 패턴을 이어왔고 시월 중순을 기점으로 거래량이 급격히 줄며 조정의 마무리 구간을 만들어가는 모습이죠. 특히 최근 며칠간은 거래량이 회복되며 캔들의 하단 꼬리가 길게 형성되면서 매수세의 유입이 확인되고 있습니다. 이런 패턴은 일반적으로 단기 반등의 전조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다만 이 구간이 확실한 상승 전환 구간으로 이어지려면 사천 원 이상에서 안정적인 지지 확보가 중요합니다. 해당 구간을 돌파하고 안착하지 못하면 반등세가 약화될 수 있기 때문에 보유자분들은 섣부른 추가 매수보다는 흐름을 조금 더 지켜볼 필요가 있습니다. 기술적 지표를 보면 알에스아이는 과매도권에서 벗어나며 사십오 선을 회복했고 엠에이씨디 역시 하락세, 둔화 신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즉 하락 모멘텀이 점차 줄고 있으며 매수세가 조금씩 유입되는 초기 전환 구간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이런 구간은 대개 중장기 관점에서 포지션을 새로 준비하는 구간으로 평가됩니다. 다만 이 시점에서 진입 전략이나 비중 조절이 필요한 분들은 개별적인 평단과 리스크 성향에 따라 접근해야 하므로 영상 상단에 공일공 구구오구 육육일일로 문의 주시면 일 대일 전략을 안내드리겠습니다. 이어서 최근 리플 관련 이슈를 살펴보겠습니다. 가장 큰 뉴스는 역시 리플과 SEC 간의 소송 정리 단계가 현실화되고 있다는 점입니다. 최근 미국 법원이 리플의 일부 거래를 증권 거래에 해당하지 않는다고 판단하며 리플 측의 손을 들어주는 분위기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에스이씨의 항소 시도도 잇따라 기각되면서 장기화되었던 불확실성이 점차 해소되고 있죠. 자, 이 소송 결과가 완전히 마무리된다면 리플은 미국 내에서도 합법적 결제 네트워크로 자리 잡을 가능성이 큽니다. 이는 리플 가격의 근본적 신뢰 회복으로 이어질 수 있으며 향후 글로벌 송금 시장에서 리플의 입지를 강화시키는 핵심 동력이 될 것입니다. 또 하나 주목할 부분은 리플의 씨비디씨, 즉 중앙은행 디지털 화폐 사업 진출입니다. 최근 리플은 남미, 유럽, 중동 일부 국가의 중앙은행과 협업 논의를 진행 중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특히 브라질과의 협력 모델은 테스트 단계에 들어가면서 실질적인 사용 사례로 발전하고 있죠. 이는 단순한 암호화폐의 영역을 넘어 국가 단위의 금융 인프라 참여로 확장되는 단계이며 리플의 기술적 강점인 XRP 레저의 속도와 안정성이 크게 부각되는 지점입니다. 이러한 흐름은 향후 리플의 실사용 가치 상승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물론 단기적인 리스크 요인도 존재합니다. 현재 리플은 다른 메이저 코인들에 비해 상대적으로 거래량이 적고 글로벌 자본의 집중도가 낮은 편입니다.
또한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의 방향성에 따라 리플의 단기 움직임이 영향을 받을 수 있다는 점도 염두에 두셔야 합니다. 하지만 과거 데이터를 보면 리플은 대세 상승이 시작되면 늦게 움직이지만 크게 움직이는 코인이기도 합니다. 즉 본격적인 상승장이 열릴 때 리플은 후반 랠리를 주도하는 경향이 강하다는 점 기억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앞으로의 전망은 어떨까요? 자, 중장기적으로 리플의 펀더멘털은 여전히 견고합니다. 글로벌 송금 인프라 시장은 매년 약 십 퍼센트 이상 성장 중이며 리플이 이미 파트너십을 맺은 은행과 결제 기관만 해도 삼백 곳 이상입니다. 특히 미국, 일본, 유에이이 등에서 리플넷 기반 결제 서비스가 뭐 본격적으로 운영되고 있다는 점은 실질적인 네트워크 확장을 의미하죠. 이처럼 기술적 안정성과 법적 불확실성 해소라는 두 가지 요건이 동시에 맞물릴 경우 리플은 중기적으로 다시 한번 오천 원대 회복 구간을 향해 움직일 가능성이 충분합니다. 결론적으로 현재 리플은 조정 국면 속에서도 저점을 다지고 있는 과정입니다. 지금의 구간은 단기 트레이더보다 중장기 보유자에게 더 유리한 구간으로 해석되며 펀더멘털과 기술적 신호 모두 점진적인 회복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다만 아직 그 변동성이 크고 확실한 추세 전환 신호가 완성된 것은 아니므로 진입 시점은 신중하게 접근해야겠죠. 제 보다 구체적인 타점이나 대응 전략은 개별 포지션에 따라 달라지니 네, 영상 상단에 공일공 구구오구 육육일일 번호로 문의 주시면 맞춤형 전략을 안내드리겠습니다. 영상 마무리 전에 말씀 전달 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투자 방향을 바꿀 수 있는 단 하나의 핵심, 어, 매수 타점과 매도 타점의 중요성에 대해 잠시 이야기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 영상을 통해 하루 단 십 초면 실시간 타점 알림과 수익 종목 추천을 무료로 받아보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화면 상단의 번호 공일공 구구오구 육육일일 지금 바로 문자로 숫자 칠을 전송해보세요. 단 한 번의 문자로 오늘의 매수 타점, 오늘의 매도 타점, 그리고 실시간 대응 전략까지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요즘 시장 너무 저거 어렵죠? 뉴스에서는 상승 이야기만 넘쳐나지만 막상 투자해보면은 수익은커녕 손실이 쌓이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네, 그 이유는 단 하나입니다. 자, 타이밍을 놓쳤기 때문이죠. 시장은 언제나 기회를 줍니다. 하지만 그 기회를 언제 잡느냐에 따라 결과는 완전히 달라집니다. 바로 그 언제를 알려드리는 것이 이 영상의 핵심이자 저의 역할입니다. 먼저 매수 타점부터 이야기해보겠습니다. 대부분의 투자자들은 가격이 오르면 불안하고 네, 가격이 떨어지면 두렵습니다. 그래서 결국 고점에서 사고 저점에서 파는 가장 비효율적인 패턴을 반복하게 됩니다. 자, 하지만 저희 세력의 손에서는 다릅니다. 자, 실시간 데이터 기반의 시그널 분석으로 이제 그 지금이 매수 적기인지 아니면 기다려야 할 타이밍인지를 정확히 알려드립니다. 시세, 거래량, 패턴, 수급 이 네 가지 핵심 요소를 실시간으로 추적하여 가장 유리한 매수 타점을 포착하죠. 이건 단순한 예측이 아닙니다. 실제 시장 데이터로 검증된 시스템입니다. 다음은 매도 타점입니다. 많은 분들이 수익을 보고도 익절 타이밍을 놓칩니다. 조금만 더 오를 것 같다는 생각 때문이죠. 하지만 시장은 생각보다 빠르게 움직입니다. 뭐 한번 고점에서 밀리면 그 다음 반등을 기다리느라 몇 주, 몇 달을 허비하게 되죠. 그래서 중요한 게 바로 매도 타점입니다. 저희는 어, 특정 종목이 과열 구간에 진입했는지 혹은 아직 상승 여력이 남았는지를 정확히 분석해드립니다. 이를 통해 실제 수익을 실현할 수 있는 시점을 안내하죠. 이 모든 정보를 무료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지금 영상 상단의 번호 공일공 구구오구 육육일일로 문자 칠 전송해보세요. 어, 그 한 통의 문자로 오늘의 매수 타점, 오늘의 매도 타점, 그리고 수익이 기대되는 주요 종목까지 실시간으로 안내받으실 수 있습니다. 여기서 한 가지 말씀드리죠. 많은 분들이 이렇게 물어보십니다. 자, 무료라는데 진짜 괜찮을까요?
결국 나중엔 돈 받는 거 아닌가요? 결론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백 퍼센트 무료입니다. 가입비 없습니다. 유료 전환 없습니다. 그 어떤 조건도 없습니다. 자, 단기적인 이익을 위한 서비스가 아니라 투자자들과의 신뢰를 쌓기 위한 장기 프로젝트입니다. 자, 그래서 지금 이 시점에 들어오신 분들께는 모든 서비스를 무료로 제공하고 있습니다. 자, 지금 시장은 빠르게 변하고 있습니다. 자, 전문가도 하루만 대응이 늦어도 수익 구간을 놓칠 정도로 속도가 빨라지고 있죠. 네, 그렇기 때문에 하루 한 번 타점 확인이 아니라 실시간 대응 체계가 필요합니다. 단순 알림이 아닙니다. 시장 변동성에 즉각적으로 대응하는 시스템입니다. 실시간으로 변화하는 차트를 기반으로 매수 매도 신호를 즉시 분석하고 해당 종목의 대응 전략을 알려드립니다. 예를 들어 그, 그 특정 종목이 갑작스럽게 거래량이 터지면서 가격이 빠르게 상승할 때 지금 들어가야 하는가 기다려야 하는가를 즉시 판단해드리는 시스템이죠. 또한 물린 종목 상담 서비스도 함께 운영 중입니다. 많은 투자자들이 이미 보유 중인 코인에서 수익이 아닌 손실로 고통받고 계십니다. 하지만 중요한 건 손실도 전략으로 바꿀 수 있다는 점입니다. 여러분의 평단, 보유량, 시장 구조를 기반으로 언제 탈출해야 하는지, 어떤 구간에서 회복이 가능한지를 실시간으로 분석해드립니다. 이 모든 상담 역시 무료로 제공되고 있습니다. 지금 문자로 숫자 칠만 보내주세요. 당신의 계좌 상황에 맞춘 맞춤형 회복 전략을 도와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많은 분들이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이 시스템을 조금만 더 빨리 알았더라면, 자, 그때 그 코인 손절 안 했을 텐데, 어, 하지만 늦지 않았습니다. 지금 바로 참여하시면 됩니다. 단 한 번의 문자, 숫자 칠. 그게 여러분의 투자 방향을 바꿉니다. 마지막으로 정리하겠습니다. 오늘의 매수 타점, 오늘의 매도 타점, 수익 나는 종목 추천, 물린 종목 상담, 백 퍼센트 무료 제공, 이 다섯 가지를 한 번에 받아보는 방법, 공일공 구구오구 육육일일로 문자 칠 전송입니다. 여러분, 시장은 언제나 움직이고 있습니다. 기회를 잡는 사람과 놓치는 사람의 차이는 행동하는가 망설이는가의 차이뿐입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누군가는 이 서비스를 통해 정확한 타점 정보를 받고 수익을 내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차례입니다. 자, 단 한 번의 문자로 시장을 다르게 보는 경험. 자, 지금 바로 시작해보세요. 공일공 구구오구 육육일일 문자 칠 전송으로 실시간 타점 알림과 수익 종목 안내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여러분의 성공 투자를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